안녕하세요, 멋진아재입니다. 날씨가 많이 흐리죠? 지금도 비가 문정동 법조타운에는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보니까 비가 꽤나 올 것 같아요. 와, 이런 날이면요, 매출에 분명히 타격이 있거든요. 그런데 지난 주말에는 아주 뜻밖의 결과가 나타났습니다. 보통 주말에 매출을 30만 원을 넘기가 참 힘들거든요. 여기는 뭐 주말에 사람들이 별로 안 다니니까 말입니다. 그런데 60만 원 가까이 했어요. 완전히 예상 밖의 매출이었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주셨습니다. 와, <laughs> 아무래도 제가 365일 한결같이 문정동 법조타운에서 새벽 등대지기를 하며 오미래소고기국밥을 지킨 탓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. 진짜 진짜 고맙더라고요. 그 매출은 제가 잠시 후에 전해드리고요. 또 오늘 일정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끝났다. <laughs> 아, 깨끗하니까 속이 다 후련합니다. <laughs> 야, 진짜 어제는 참 신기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예. 보통 주말에는 배달 매출이 진짜 많고요. 보통 매출의 절반은 배달이에요. 그리고 인터넷 매출이 그 매출의 또 절반 정도 되고요. 나머지가 이제 매장에서 파는 매출이거든요. 근데 지난 일요일은 완전히 달랐습니다. 매장 손님이 훨씬 많았어요. 주로 이제 유튜브에서 보신 분들이 이렇게 3, 3, 5 짝을 지어서 오든가 아니면 가족끼리 오든가 이렇게 오시는 바람에 일요일날 매출을 <laughs> 아이고 참 웃을 만큼 많이 했습니다. 늘 도와주시는데 제가 감사드리죠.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모두 화이팅 하세요. 저는 오늘 육수점검 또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오늘도 육수 점검하겠습니다. 어떨까? <laughs> 맛있어요. 어저께 저녁에 제가 끓여놓고 왔거든요. 야, 만두를 넣었는데 오늘 또 모처럼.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밥에 만두를 넣어 먹으면 예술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진짜 예술이네. 오미리 만두가 예술이거든요. 이 만두 반쪽. 예. 아침에 사실 제가 만두국 먹기를 참 좋아했거든요. 이게 어릴 때 만두를 별로 안 먹어봐서 그런지 만두를 먹을 때마다 뭐라고 해야 되나, 건강해지는 느낌? 뭐 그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진짜 만두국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아침에 먹기는 딱 좋습니다. 좀 뜨겁긴 한데 진짜 지난 주말에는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. 토요일 날은 저희가 이제 오전만 장사를 하고 오후는 이제 쉰다 이렇게 잡았잖아요. 근데 이제 사내 아침에 그 차중훈 사장님, 전화를 와서 목요일 날인가 아마 전화가 왔었어요. 그래서 한번 찾아뵙겠다고, 좀 한 수 배우겠다고 그래 찾아갔어요. 아유, 그게 재미있었습니다. 예, 나름 진짜 제가 거기서 생방송 했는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일요일 날은 <laughs> 제가 조금 늦게 나왔거든요. 9시 한 반쯤 돼서 나왔어요. 근데 그때부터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. 9시 반에 주문이 들어오더니 바로 들어와서 주문이 나가고 나니까 매장에 손님이 들어오고, 그리고 점심이 됐는데 그냥 꽉 찬 거예요. 대부분이 이제 유튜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우, 일요일 날 점심 매장을 그렇게 채워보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예. 지금 저희들이야 4인 테이블 8개밖에 안 되지만 꽉 채우고 나서 한 번 더 반 정도 찼으니까 매출액이 한 15만 원이 훨씬 넘더라고요. 한 번 채우는데. 그리고 점심에만 거의 평일 수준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저녁으로 갔는데 저녁에 이제 12분하고 4분, 4분이 예약을 하시더라고요. 한 3시쯤부터. 그래서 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이렇게 같이 합쳐서 오셨더라고요. 인터넷에서 보신 분, 또 유튜브에서 보신 분, 이런 분들이 이렇게 어울려서 오셨는데, 와, <laughs> 진짜 매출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. 매출이. 예. 제가 생각했던 주말 매출보다가 월등하게 넘었었죠. 월등하게. 참 기분 좋은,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이제 매장으로 다 찾아오니까 인터넷 주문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. 한 건 있었어요. 그리고 전화 주문은 없었고요. 매장에 다 오시니까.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출을 다른 때보다가 참 많이 했다. 그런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월요일입니다, 여러분. 월요일이니까 전부 다 화이팅 하시고, 또 힘을 내시고 대박 행진 이어가십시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.